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잃어버린 20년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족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 말 꼭 귀담아 듣고 명심하십시오. 자, 지방 중소도시는 지금 자산 디플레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지금 부동산 규제 정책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은 경남 진주시 아파트 가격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가좌동에 있는 가좌 그린빌 주공아파트 공급면적 117, 전용 85제곱미터. 이 아파트 단지는 대규모 단지입니다. 진주시를 대표하는 아주 대표 단지입니다. 이 단지 가격 하나로서 진주시 전체를 파악할 수 있고요. 다른 단지들은 이 가좌 그린 주공빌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오늘 같이 가격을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자, 이 단지는 입주한 지 15년 된 아파트입니다. 새 아파트는 아니지만 낡은 아파트도 아니죠. 15년 됐는데 가격 통계는 최근 9년치까지만 가격 통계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9년 동안의 총통화량을 조사했습니다. 9년 동안 총통화는 66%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9년 전 가격이 2억 1,250만 원이었는데 9월 말, 지금부터 20일 전이죠. 9월 말 가격이 2억 1,000으로 오히려 9년 동안 250만 원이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1.2%인데 9년 동안 상승을 못하고 하락을 한다는 건 심각한 일이죠. 종이 돈이 증가하고 있는데 실물 자산이 상승 못하고 있다. 상관계수는 마이너스입니다. 지금 진주시는 지금 자산 디플레가 진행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지방 중소도시들은 진주시, 지금 광역시급 아니면은 지방 중소도시는 지금 전부 다 진주시와 비슷합니다. 이 자산 디플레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 곧 아주 폭락할 수 있는 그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경제가 저성장에 지속되고 있고 또 좌파 정부에서 집값 잡겠다고 연일 그냥 그 규제책을 강화를 하게 되게 되면은 그 좌파 입장에서는 뭐 서울 강남 일부 지역에 한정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은 그 심리적 효과가 지방 중소도시까지 다 미치는 거예요.
좌파 정부는 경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문외한들입니다. 그리고 권력을 줬으면은 죽창 들고 그저 휘두르기만 하게 되면은 시장이 말 듣고 꼼짝 못하고 저거 어디도 움직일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게 3살 먹은 어린애가 그냥 떼쓰는 거 그 수준밖에 안 됩니다. 시장은 그렇게 해서 말을 안 듣습니다. 돈의 힘으로 굴러가니까. 근데 그 자체를 이해를 못하고 인정도 안 하는 것이 좌파 이 죽창든 데모하던 그 애새끼들입니다. 경제를 전혀 모르는데 경제를 주무르고 있다. 이건 문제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 미래에 생지옥이 펼쳐질 겁니다. 좌파가 휘두르는 죽창에 여러분들 심장이 저격당할 겁니다. 제발 국민 여러분들 정신 차리십시오.